오늘은 어, 요즘 그 풍선 안에 이렇게 꽃에서 그 풍선 아트라고 해야 되나요? 이거를 제가 지금 따끈하게 지금 택배 받아서 아가리 리뷰를 찍으려고 합니다. 어, 이제 얼마 안 있으면 <clears throat> 어린이날이고 이제 어버이날이잖아요. 근데 아마도 오월 팔일이 올해는 월요일 평일이어가지고 아마 이번 주말에 보통 많이들 부모님들 찾아뵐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미리 이제 주문을 해서 이렇게 받았는데, 지난번에 리뷰했던 그 용돈 화환에 맞춰서 용돈 화환도 하고 이제 이 카네이션 <clears throat> 이 담긴 이 풍선도 했어요. 왜냐면 저희가 이제 그 엄마 환갑 겸 해서 이제 여행을 같이 이제 올, 이번 주 여-, 연휴에 이제 가는데 마침 또 어버이날이기도 하고 환갑 때 이제 꽃 선물도 할 겸 뭐 카네이션 드릴 겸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요번에 좀 색다르게 요즘 하도 막 풍선 이런 거 많이 봐서 한번 해보고 싶긴 했었거든요. 근데 마침 그 아이디어스라는 곳에서 그 말랑풍선이라는 업체에서 이게 추가금 뭐 없이 그냥 딱 이 정도 사이즈에 만 팔천구백 원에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미리 저 선 주문, 아, 선 예약을 해놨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받은 건데 만 팔천구백 원이고 택배비 사천 원이에요. 근데 저는 이제 친정이랑 시댁 이렇게 해드리려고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. 그래서 만 팔천 원, 만 팔천구백 원 곱하기 이에다가 플러스 이제 배송비 사천 원 이렇게 들었거든요. 근데 다, 그리, 아, 그리고 이 투명백은 저희가 추가로 돈을 아마 추가금을 냈어요. 근데 이게 무조건 저는 이 백이 있어야지 이게 들고 갈 때 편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그냥 가까운 거리 가실 분들은 굳이 투명백 비닐 이거 천 원인가 이천 원이었던 것 같은데 이거 비닐백 굳이 안 하셔도 그냥 여기가 이렇게 손잡이 이렇게 들게끔 이렇게 만들어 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그리고 이 풍선이 이렇게 고무 뭐 해서 이렇게 생각보다 일반적인 저희 그 알고 있는 풍선처럼 막 잘 터지지도 않고 보관 뭐 방법에 따라 육 개월도 가고 하여튼 오래 간다고 합니다. 그래서 실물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이제 손잡이라서 그냥 이렇게 들고 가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. 이 투명 비닐백 없어도. 근데 제가 이제 업체에 물어봤어요. 이거를 혹시 풀으면 뭐 풍선 모양이 흐트러지거나 뭔가 이 형체가 망가지냐 그랬더니 그렇지 않다고 이게 손잡이용으로 이렇게 해놓은 거라고 해서 풀어도 무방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음 이제 막상 드릴 때는 이거를 풀어서 드리는 게 더 이쁠 것 같긴 해요. 네. 그래서 한번 풀어서 막상 드릴 땐 저희는 투명 비닐백이 있기 때문에 그냥 트, 이렇게 풀어서 그냥 드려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, 또 푸, 투명 비, 비닐백 안에서 이렇게, 이렇게 들어서 꺼내려면은 또 이게 있어야지 편할 것 같기도 하고. 네, 그래서 일단 이거를 풀을지 말지는 일단 고민을 해볼게요. 근데 아무튼 이렇게 있어서 여기는 감사합니다. 그리고 그냥 사랑합니다. 이렇게 이 문구는 변경 불가능하고 그냥 이 종이 박스 자체가 그냥 이렇게 나온 걸 이용, 사용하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안에는 어, 좋아해요. 딱 자세히 보시면 좋아하죠. 네. 그래서 여기 안에 풍선 안에 뭐 생화 넣는 경우도 있다고는 하는데, 음, 아무래도 그러면 좀 오래 못 가긴 하겠죠. 안에 막 물을 주고 뭔가 막 그렇게 해야 될 것 같긴 한데. 그래서 아무튼 조화인데도 이 조화가 퀄리티가 좀 좋아서 막 조화처럼 막 이렇게 좀 싸구려 느낌? 네, 그런 티 안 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좋은 것 같아요. 아주 만족스러워요. 네. 그래서 이렇게, 네, 얘도 똑같습니다. 네. 그래서 네, 아무래도 이게 사람이 만들다 보니까는 이거 하나는 이, 이 문구 안에 이렇게 해서 자그만 카네이션이 이렇게 옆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 있는데, 이거는 이제 이 문구에서 이 작은 게 이렇게 앞에 포인트로 이렇게 있어요. 네, 그 차이고, 근데 이거는 뭐 디자인에 따라 조금 다를 것 같긴 한데 그 차이고, 어쨌든 네, 이렇게 씁니다. 그래서 만져보면은 네, 네. 근데 세게 누르진 못했겠어요. <laughs> 네. 근데 아무튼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네, 그래서 한번 다들 네, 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색깔. <laughs> 희훈이, 저희 아들이 와가지고. 네, 그래서 네, 이렇게 해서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